네, 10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번에 여기 24번부터 설명을 안 해서 여러분들 24번부터 설명을 들으셔야 합니다. 보세요. 다음 관형사절에서 생략된 문장 성분이 무엇인지 쓰세요. 그러면은 24번은 관형사절이 있다는 거지. 관형사절의 표지, 니은과 리을이 들어가 있다. 당장 옆에 10번을 봤을 때 나는 니은, 옷을 할 때 리을, 요런 게 관형사절인가요? 라고 얘기하면 공부를 엉망진창으로 한 사람이죠. 10번은 관형사절을 안고 있느냐? 맞아요. 하지만 나는과 옷을 얘네 때문에 관형사절이 아니라 예쁜의 요 니은 때문이지. 저 니은과 리을이 의미하는 건 뭐냐? 예쁘다라는 기본 형태를 예쁜이라고 모양을 이렇게 니은이 들어가게 혹은 리을이 들어가게 바꿔주면서 뒤에 체언 명사를 꾸며주는 걸 관형사절이라고 하죠. 그럼 24번의 관형사절, 이 학교가 내가 입학할 학교이다 라고 할 때 무엇이 관형사절이냐? 받침의 니은이나 리을을 열심히 찾아보면 돼요. 받침에서 니은이나 리을, 단 조사는 아니어야 돼. 그러면 내가 입학할 할 때 요게 관형사절이 되지요. 관형사절 혹은 관형절이라고 얘기해도 똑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문제에서는 관형사절을 찾는 게 아니야. 관형사절에서 생략된 문장 성분이 무엇인지 쓰세요야. 이 절이라는 건 큰 문장 안에 작은 문장이 들어가 있는, 근데 이게 이제 관형사처럼 들어가 있느냐, 명사처럼 들어가 있느냐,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 24번이 문장이 두 개가 되는 거지. 1번. 이 학교가 바로 그 학교이다. 문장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 문장이 이렇게 관형사절로 안겨있는 이 학교, 음, 어떤 학교? 내가 입학할 학교이다. 그럼 안 되지. 이건 뭐야? 요게 하나의 문장이 돼야 돼. 그럼 얘는 입학하다가 돼야겠지. 입학하다가 돼야 돼. 입학하이 아니라 어떻게? 내가 입학하다. 자, 그러면은 도대체 뭐가 생략이 돼 있냐? 이 말이에요. 생략돼 있는 거. 내가 입학하다. 어디에? 학교에. 내가 학교에 입학하다. 그래서 이 학교라는 말이 반복이 되니까 이 학교가 내가 입학할 학교이다 라고 한 번에 두 문장을 쓴 거야. 그럼 24번에서는 무엇이 생략됐느냐? 얘를 하나의 문장으로 그냥 이제 만들어주면 돼. 내가 학교에 입학하다 라는 문장에서 학교에가 생략된 거잖아요. 초록색. 그럼 얘의 문장 성분이 뭐겠어? 애가 붙으니까 부사어가 생략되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럼 25번으로도 한 번 더 연습해볼까? 25번? 25번은 무엇이 관형사절이냐? 이마에 흐르는 요게 관형사절이지. 여기에 뭐 관형절이라고 해도 괜찮다 그랬어. 그럼 이게 하나의 문장, 완벽한 문장이 돼야 돼. 그럼 마지막에 얘를 그냥 서술어로 이마에 흐른다. 그럼 뭐가 생략됐는지 알겠지? 뭐가? 이마에 땀이 흐른다 그래야 되잖아. 땀이, 땀이, 땀이. 아, 초록색으로 해야겠네. 생략된 거. 땀이 흐른다. 땀이 흐른다. 땀이 흐른다. 그런데 이 땀이랑 뒤에 온 땀이랑 겹쳐지니까 관형절로 합쳐버린 거야. 그럼 이 관형절에서 지금 생략된 거는 이 초록색 땀이 흐른다. 뭐가 생략됐어요? 땀이니까 주어 생략이지. 주어가 생략된 거지. 너무 어려운가? 26번 해볼까? 내가 선물을 준 그러면은 선물을 준까지가 관형절인 거야. 관형사절. 관형사절.
그러면은 얘를 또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어 보는 거야. 하나의 문장으로. 선물을 주다까지 하면은 어? 뭔가 생략된 게 없는 것 같지? 그런데 선물을 주다 이상하잖아. 누구에게, 누구에게가 있어야겠지. 그래서 여기는 내가 선물을 주었다. 응? 선물을, 아, 앞에다 쓰면은 더 헷갈릴 수도 있겠다. 선물을 누구에게 주었다. 그 누구에게는 영희가 되겠지. 어, 사람이 되겠지. 근데 그 사람이 영희라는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는 사람, 선물을 사람에게 주었다. 이 사람이 겹쳐지기 때문에 이 선물을 주다를 그 사람을 꾸며주는 관형절로 만든 거야. 그래서 사람에게가 생략되었고요. 뭐뭐에게니까 요거는 부사어 생략이라고 말하면 돼요. 어때요? 26번까지 어려웠나요? 아주 어려웠을 수도 있어. 그럼 27번부터 더 다시 한번 연습해볼까? 어, 중간고사를 잘 보기 위해서는. 일단 관형절을 찾을 수 있어야겠지. 관형절. 어제 산. 이은으로. 그러면은 이게 관형절. 얘를 문장으로 만들어야 되잖아. 배추는 값이 비싸다. 어제 샀다. 이게 문장이 사실은 두 개인 거야. 1. 어제 샀다. 2. 배추는 값이 비싸다. 그러면은 관형절 1번 얘가 2번에 쏙 들어갔다는 건 이게 관형절인데 뭔가가 겹치니까, 응? 합해줄 수 있었던 거거든요. 어제 뭐를 샀겠어? 배추를 샀다지. 어제 배추를 샀다. 응. 그래서 뭐가 지금 생략됐어? 배추를. 목적어 생략. 이러면은 이제 좀 어렵게 다 풀어서 설명했으니까 좀 더 이제 쉽게 할 수 있게 해줄까? 28번. 관형절을 찾아야 돼. 어, 똑같은 것 같아. 어제 배추를 산? 오, 아까는 배추를이 생략됐다 그랬는데 배추를이 있네? 그러면 얘가 완벽한 문장이 되면서 대부분 지금 힌트를 눈치챈 사람들이 있을 거야. 관형절 바로 뒤에 오는 얘가 생략이 된 케이스지. 그럼 어제 배추를 샀다. 이렇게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이거 색깔을 바꿔야겠네. 이걸로 하면 헷갈리니까 원래는 빨간색으로. 원래 이 관형절은 어제 배추를 샀다. 이렇게만 하면은 어? 선생님 아까는 목적어 배추룰이 없었는데 지금은 배추룰이 있으니까 생략된 게 없잖아요. 이러면 큰일 난다는 거지. 뒤에 시장을 넣어줘야 되지. 어제 배추를 그러면 시장을 어떻게 넣으면 돼? 이거 시장에서 샀다잖아. 시장에서. 그럼 뭐뭐에서가 붙으면은 부사어 생략. 29번. 29번은 니은 붙은 거 보여요? 입으면 이건 안 돼. 이거는 이어진 문장이지 관형절이 아니야. 관형절은 입으면 기분이 좋다 할 때 입으면이 기분을 꾸며주는 건 아니거든요. 그럼 여기서 관형절은 예쁜이야, 예쁜. 그럼 뒤에 있는 얘가 생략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응? 걔가 생략이 돼야겠지. 그럼 걔가 어떻게 생략이 되겠느냐. 볼까? 예쁜, 어, 예쁜, 예쁘다. 예쁘다가 되겠죠. 대부분 지금 마지막에 있는 애들이 다 서술어로 빠졌잖아. 예쁘다. 그럼 저 옷은 뭐가 돼야 돼? 옷은. 옷이 예쁘다가 되겠지. 옷이. 그래서 이게 생략된 거지. 옷이. 그러면은 무엇이 생략된 거야? 주어가 생략된 거지. 주어 생략. 30번은 한번 너희들이 해볼까? 조금 시간을 줄게. 30번. 한번 해보자. 음, 하고 있죠? 30번 관형절 찾아서 뒤에 있는 말이 어떻게 바뀌는지 보면 되지. 관형절을 잘 찾았나? 어제 학교에서 본. 그 다음에 이게 무슨 문장 성분으로 들어가는지 보면 되지. 어제 학교에서 보았대. 뭐 과거니까 여기 받았다. 과거니까 보았다. 그렇게 해도 되고요. 네, 학교에서 보았다로 하자. 야, 말이 더 자연스럽지? 무엇을 받겠어? 뒤에 시험이란 말이 어떻게 들어가? 시험을 보았다. 그럼 뭐가 생략이 된 거야? 목적어가 생략된 거지. 이렇게 하면 이제 31번과 32번이 정확하게 구분이 될 거야. 겉으로 봐선 똑같아 보여. 여기서 팔리는 물건, 여기서 파는 물건 똑같은 것 같지만 문장을 써볼까? 여기서 팔리는 물건은 여기서 팔리다. 32번은 여기서 얘가 팔리는 그랬으니까 팔리다고 파는은 판다, 뭐 팔다, 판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럼 똑같을 것 같지? 물건을 넣어봐. 여기서 팔리다. 무엇이? 물건이 팔리겠지. 여기서 판다. 물건이 판다야? 물건을 판다지. 이거 31, 32번 얼마나 좋은 문제니? 좋은 문제. 어? 31번은 팔리다. 물건 2가 되니까 주어가 생략된 거고. 32번은 물건을 팔아야 되니까 목적어가 생략된 거고. 33번까지 하고 잠깐 쉬어야겠네. 쉬는 게 아니라 끊어야겠네. 배고파서 급하게 먹은 음식 때문에 나는 속이 안 좋다. 써봐. 어디까지가 관형사절, 관형절 여기까지. 그럼 요게 어떻게 들어가는지 보면 되지. 배고파서 급하게 먹다. 뭐 과거로 해도 되고 현재로 해도 되고 먹다. 그럼 음식은 어떻게 들어가? 음식이 음식에서 음식을 배고파서 무엇을? 음식을이 들어가야겠지. 음식을. 그럼 뭐가 생략된 거야? 목적어 생략. 이거 봐. 응? 생략된 거 찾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지요? 아, 쉴라 그랬는데 그냥 한 번에 다 올려도 될 것 같아서 그냥 쭉 갑니다. 34번.
관계관형절과 동격관형절은 뭐냐면은 관계 관형절, 그 관형절, 관형사절이 뒤에 오는 말과 여기 나는 아직 그가 돌아왔다는 소식할 때 관형사절은 요거거든. 이게 뒤에 오는 이 명사와 동격 같냐. 그러니까 동격 관형사절은 결국에는 동격 관형 동격 관형사절은 생략된 게 없고 관계 관형사절은 우리 위에서 계속 한 것처럼 이 뒤에 오는 이 명사가 이 안에 들어가서 뭔가 관계를 맺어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그 관형사절에 생략된 구절이 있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34번, 35번 보면은 알아요. 34번에 아까 괄호친 게 관형사절이라고 했지. 이게 관형사절. 그러면 위에 33번까지 한 것처럼 생략된 게 있는지 볼게. 그가 돌아왔다. 이 문장을 는을 붙여서 관형사절을 만든 거야. 는을 붙여서. 그가 돌아왔다. 소식. 이 소식이라는 말이 안에 들어갈 필요가 없어. 그가 돌아왔다는 게 바로 그 소식이야. 관형사절과 뒤에 오는 명사랑 같은 걸 의미하지. 이렇게 같은 게 아까 얘기한 거. 동격 관형사절이라고. 동격 관형사절. 그러면은 35번 해볼까? 35번에 그가 살았던까지가 관형사절이야. 그럼 그가 살았다. 이 관형사절이 뒤에 오는 이 고향, 고향이랑 동격이냐 아니면 관계를 맺느냐. 그럼 이 고향이 그가 살았다랑 고향이랑 같은 의미냐? 아니지. 그가 어디에? 고향에 산 거잖아. 이 고양이가 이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건 관계를 맺는다는 말이야. 그래서 이런 거를 관계, 아이고, 관형, 관형사절 그래도 되고요. 관형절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요거는 교재마다 관형어 기능을 한다. 그래서 관형절, 관형사 기능을 한다. 거의 뒤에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같은 말이야. 같은 표현이야. 음. 그럼 이제 36번 볼까? 내가 좋아하는 요거랑 음식이랑 관계. 내가 좋아하는이 완벽한 문장이어서 아까 34번처럼 뭐 뒤에 오는 말이 들어가도 돼, 들어가야 되는지 안 들어가도 되는지 봐봐. 내가 좋아한다. 그럼 음식은 내가 음식을 좋아한다. 결국에는 뭐야? 얘가 들어가 버렸지. 그런 건 아까 동격이라고 그랬어. 관계라 그랬어. 관계, 관형절이죠. 그러면은 선생님 다 관계, 관형절만 있겠네요. 진짜 뭐 그럴 수도 있고요. 37번에 그를, 아, 나를 만난, 이게 관형절이지? 나를 만나다, 만나다. 됐어. 그럼 저 기억이란 말이 들어갈 수 있느냐? 나를, 뭐 기억이 나를 만나다? 말도 안 되지. 나를 만난 게 바로 그 기억인 거잖아. 이 기억이란 말이 안에 생략된 말로 안 들어가도 된다는 건 동격이라는 거야. 동격. 그래서 이런 게 바로 동격 관형절. 그러니까 이것도 딱 공부 열심히 하는 애들은 이제 차이를 알겠지. 동격 관형절은 관형절에서 생략된 말이 없어. 그런데 관계 관형절은 다 뒤에 오는 말들이 생략되었어. 이 관형절 안에서. 그래서 그 말은 뭐야? 뒤에 오는 말들이 생략된다는 건 이게 겹치니까, 반복되니까 요거를 생략해서 관계 관형절로 이렇게 꾸며주는 말로 관형절을 만든 거다. 차이예요. 아시겠습니까? 38, 39, 40은 직접 인용을 간접 인용으로 바꾸세요. 따옴표 빼라고. 따옴표 빼면은 어떻게 바뀌게 될까? 철수는 내가 할게라고 말했다. 철수는 내가 할게 그러면 안 되지. 철수가 지금 말하는 사람은 나야, 나. 신명선. 신명선이 야, 철수는 내가 할게라고 말했어. 그러면 직접 인용인데 간접 인용으로 철수는 자기가 한다. 자기가 한다. 고 말했다.
그래서 라고가 붙으면 직접 인용이고요. 고가 붙으면, 아이고, 틀렸네. 여기 라고가 붙으면은 직접 인용이야. 라고가 붙으면은 직접 인용이야. 근데 이렇게 고가 붙으면은 간접 인용이, 빨간색이 안 됐지. 고가 붙으면은 간접 인용절이 돼요. 그래서 요것도 차이가 있어. 내가가 자기라고 바뀌었죠? 39번. 나머지는 이 따옴표를 제외하고는 일단 똑같이 쓰면 되잖아. 그녀는 어제 나에게 뭐뭐라고 하면 안 되지. 뭐뭐고 했다. 간접이니까. 그럼 내일 만나자. 어제 나한테 얘기한 거잖아. 어제 말한 거잖아. 이건 직접 인용. 그럼 이게 지금 내가 오늘에서 얘기하는 거니까 어제 내일 만나자 그랬으니까 그녀는 어제 나에게 오늘 만나자. 이 직접 인용 시간이 바뀌지. 어제 얘기한 거니까 오늘 만나자고 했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여기도 큰 따옴표 외에는 일단은 라고는 고로 고치고 그대로 일단 써놔야겠지. 유럽에 있는 철수는 이번엔 뭐야? 이것도 다 시간도 어제 나에게 뭐뭐뭐고 말했다. 그러면은 이거를 간접 인용으로 바꾸면은 나 내일 이곳을 떠나. 철수가 나 그랬으니까 자기 뭐 자기는 자기가 자기는 내일, 어제 얘기한 거잖아. 어제 나한테 내일이니까 자기는 오늘 유럽에 있는, 나는 한국에 있는데 유럽에 있는 철수가 어제 나한테 자기는 오늘 이곳 이곳이라고 하면 안 되지. 지금 내가 기준으로 철수가 유럽에 있는 애가 거기를 떠난다고 얘기한 거잖아. 그러니까 자기는 오늘 그곳을 자리가 모자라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떠나 떠난다고 말했다. 이렇게 써야 맞는 거죠. 그래서 뭐가 바뀌는지, 바뀌는 게 직접이 간접으로 바뀔 때 너희들이 알아둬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 나라는 말이 자기라는 말로, 내일이라는 말이 오늘, 이게 어제기 때문에 내일이 시간 표현이 바뀐다는 거. 그리고 이 장소 표현도 이렇게 바뀐다는 거. 이게 지금 40번에 다 집약돼 있는 거야. 응? 나라는 말이 자기로, 다 돼 있지. 내일이라는 시간 표현도 오늘로, 아이고, 오늘로. 음. 그래서 저희들은 24번에서 30번, 40번까지 또 다 설명을 했으니까요. 1번부터 40번까지, 2번부터 40번까지. 음. 음, 시험을 보셔야 됩니다. 음, 오늘 보지 뭐, 오늘. 아니, 화요일 점심, 화요일, 여기까지입니다. 시험은 정확하게 다시 알려드릴게요. 뿅.